오늘 영신예배 가운데에 이천이십오 년도 처음으로 주신 하나님 말씀 민수기 십 장 십 절 말씀을 통하여 나팔을 불며 새해를 맞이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완전하게 저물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함께교회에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져 나아가는 이천이십오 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함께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명 한 명, 영혼이 또한 가정이 그리고 더하여 자녀들까지 하나님 주시는 풍성함 가운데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더 나아가 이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셨음으로 말미암아 책임지시고 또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기에 부족하지 아니한 이천이십오 년도에 든든하게 세워지는 예수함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민수기 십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게 되는 내용이 있다면, 민수기는 사실 우리가 영어로 볼 때 넘버스라는 표현을 쓰는 인구조사에 관련된 내용이 민수기의 대략적인 내용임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민수기라는 이 말씀 자체가 결국에는 광야 생활, 즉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의 그 여정에 관계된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것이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오늘 민수기 십 장의 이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며 나팔을 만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팔을 만들으라고 그러는데 은나팔 둘을 만들으라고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은나팔을 만들라고 했을 때 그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말씀하여 주셨고, 또한 나팔을 부르는 사람이 누구여야 되는지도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고, 또한 이 나팔을 통하여 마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요, 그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소상하게 일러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알고 있듯이 너무나도 친절하시고 또한 너무나도 세밀하시게 우리들에게 하나하나 일러주시며, 또한 때마다 세우신 지도자들을 통하여 백성들을 향하여 백성들에게 은혜를, 때로는 사랑을, 때로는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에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를 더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읽었지만 실제 이 나팔을 통하여 민수기를 통해서 나팔을 만들라고 하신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이 과연 무엇인가를 먼저 알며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 새해 맞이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는 보면은 이 절 말씀에 은나팔 둘을 만들라고 하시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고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 출애굽 이후에 지금 한 근 일 년가량 되는 시간 동안에 그들은 시내 광야에 계속하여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시간 가운데 이제 가데스바네아라는 지역으로 나아가매 가나안 땅을 향한 진군을 하게 되어지는데 실질적인 광야 생활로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로 하는 일들을 일러주셨는데 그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은나팔 둘을 만들라고 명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나팔이 필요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이 나팔에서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될 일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나팔을 불을 통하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똑똑히 알게 하신 가운데에 수단이 되는 도구가 되는 일들로서 은나팔을 둘을 만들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예비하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요, 백성들이 나아가는 여정 가운데에 그들이 올바르고 또한 질서정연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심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은나팔 둘을 만들라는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나아가 사실 가데스바네아 사건을 통하여 실제적으로 그들이 광야 생활을 오랜 시간 할 수밖에 없었고 근 사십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광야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는 그런 어찌 보면 방황하는 시간들을 지낼 수밖에 없었지만 실제 그 시간들은 지나고 보았더니 깨달아 아는 시간이요, 마땅히 그들에게는 훈련하고 연단하는 시간이었음을 또한 우리에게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은 어찌 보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때로는 망각하고 잊음을 통하여 무지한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한 모습들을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런 가운데 이 나팔을 불었을 때에 나타나는 일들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명령 안에서는 전열을 정비하고 나아가는 진영을 하나하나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맞춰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도록 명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하고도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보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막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여 주시는 내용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 그 백성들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은혜요, 때로는 지혜요, 깨달아 앎을 통하여 순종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먼저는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을 토대로 하여 내가 과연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가운데에 내가 믿는 바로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이요 예수함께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임을 깨달아 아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막연함이 아니요 또한 어떤 이치에 벗어남이 아니라 어떤 규율과 또한 법례와 법도 아래에서 하나하나를 명하셨는데 그 가운데 나팔을 부는 사람을 누구로 정하셨습니까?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도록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맡겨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론의 자손들, 즉 제사장들이 불게 했다는 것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정하신 그 규례 안에서 마땅히 나아가야 함이 우리 인간들, 사람들에게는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인간은 때마다 잊기도 하고 망각하기도 하고 때로는 엉망진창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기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하나하나를 일러주시며 깨달아 알게 하신 가운데에 오늘 은나팔 둘을 만들게 하셨고 하나님이 정하시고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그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경험하게 하셨고 그러한 일들을 하나하나 하나님의 돌보심이요 보호하심 아래에서 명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마땅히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한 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이죠. 인간의 교만이죠. 인간에 찾아오는 그 거만한 마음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교만과 거만한 마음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인간의 교만함과 겸손하지 못한 그들의 모습이 때마다 나타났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광야 생활이 어찌 보면 너무나도 긴 시간 동안 허비하는 시간들로 나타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이 허둥지둥거리며 그 짧은 거리를 그 긴 시간 동안 지나며 때로는 연단이요 훈련의 시간이지만 때로는 허비하고 낭비하는 시간들로 보냈던 것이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은나팔 둘을 만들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일들을 나아가게 하실 때에 전열을 정비하고 때마다 하나님이 정하신 이치에 따라서 움직이게 하실 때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이 바로 무엇입니까? 구 절 말씀 가운데 아주 중요한 부분을 나팔을 불게 하심을 통하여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어떻게 하신다? 구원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은나팔을 만들도록 하신 이유도 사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백성들을 향하신 보호하심이요 구원하심의 계획과 목적을 위하여 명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 나팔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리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지니 바로 그것이 오늘 십 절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 가운데에는 너희의 희락의 날이 나오고 있고 너희가 정한 절기가 나오고 초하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희의 희락의 날은 과연 무엇일까? 그냥 말을 간단하게 하면 바로 이런 겁니다. 기쁜 잔치의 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백성들에게 기쁜 잔치의 날이 어떤 날이 있었을까? 여기에 해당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면 성전을 봉헌하는 일이었든가, 아니면 성전을 세워가는 건축하는 그런 일들, 아니면은 언약궤를 움직이는 일들, 언약궤와 함께하는 일들, 더 나아가 솔로몬 왕이 왕으로 추대되어 백성들로 하여금 만세수를 부르게 하였을 때에 불렀던 그 뿔 나팔 같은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 바로 이 나팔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은혜 안에서 누리게 되어진 그들의 기쁨이요 희락의 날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정한 절기, 이 너희가 정한 절기의 의미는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여 주신 칠 대 절기에 해당하는 내용들로 볼 수 있는데, 그 내용들 가운데에 나팔하면 떠오른 날이 있는데 바로 그게 언제냐? 가을에 시작하는 가운데 유대력으로 칠월 일일, 즉 나팔절을 우리는 떠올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팔절의 의미는 사실 어떤 의미냐면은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사십 일 동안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가운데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십계명 돌판을 주신 바로 그날이 나팔절에 해당하는 유대력의 칠월 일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팔을 불을 통하여 나팔절의 그 절기를 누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백성들이 마땅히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신 가운데 주신 바 된 귀하고 또한 하나님 주신 은혜로서의 바로 하나님의 율법 받은 그날을 기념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 초하루를 또한 얘기합니다. 초하루는 언제입니까? 이제 우리가 뭐 양력 있고 음력 있고 이런데 유대력으로 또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나팔절에 해당하는 칠월 일일도 초하루죠. 우리가 이것을 말할 때 월삭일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 한 달의 첫날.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첫날 정월 초하루, 지금 첫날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정월 초하루 첫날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냐? 실제 월말을 지내고 월초를 맞이한다는 것은 한 바로 지난 달에 있었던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이요, 초하루를 맞이함 가운데 한, 한 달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각오하고 결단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소망하는 날이 바로 초하루의 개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초하루를 통하여 나팔을 불을 통해서 그들이 각오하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나팔을 부르라고 하는데 희락의 날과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 부르는데 무엇을 하라고 말씀합니까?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번제의 의미는 뭔지 아시죠? 헌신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헌신을 각오하는 것이 번제를 드리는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며, 화목제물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의 희생제물이요 화목제물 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로 이루게 하신 것처럼 화목제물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관계요, 늘 소통하는 관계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관계를 유지하게 하는 일들이 화목제물을 드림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진데 그날 어떻게 하라? 나팔을 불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맞이하는 가운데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나팔을 불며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나팔을 분다는 의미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을 처음 전하면서 소개한 것처럼 나팔을 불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다스리시는 통치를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인지라 때마다 잊기도 하고 망각하기도 하고, 아니면 우리들이 교만해서 우리들이 먼저 막 되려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통하여 볼 때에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지만 실제 아담과 하와가 범한 범죄인 그 불순종의 죄는 어떤 거였어요? 하나님 됨직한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거나 하나님을 뒤로하고 자신이 하나님이 되려는 그러한 모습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이 실제 대한민국 이 땅 가운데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으며, 먼저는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종말의 징조요 종말의 증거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수많은 미혹하는 이들이 나타나 있고 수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남을 통하여 실제적으로 배교하는 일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 가운데 교회 되어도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고 예배를 드려도 예배되지 못하는 이러한 현실이 한국 교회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현실의 모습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 이 나팔을 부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이요 그 은혜를 통하여 누리게 되어지는 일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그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하신다? 기억하시리라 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여 주신다. 나팔을 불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누리게 되어지는 일은 과연 무엇이냐면, 우리가 잠자고 있을 수도 있고 깨어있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나팔 불을 통하여 우리가 깨어나게 되고 우리가 분별하게 되어지는 그 지혜의 은혜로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먼저 발견하게 되는 일이 과연 무엇이겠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기억하신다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쉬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일하시고 함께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실제 노아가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그 무지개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가운데 누리게 되어지는 그 풍성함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다시는 홍수 심판 같은 그러한 것들로 너희를 심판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무지개를 언약으로 보여주셨잖아요. 그런 가운데 노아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단어 하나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기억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하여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기억하신 바 그 기억하신 그 은혜를 노아에게 그대로 언약의 무지개를 통하여 밝히 보여주셨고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가셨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처럼 나팔을 불음을 통하여 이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예수함께교회에 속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바 무엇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오늘 첫날 첫 시간 나팔을 불며 새해를 맞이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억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지난 주일 예배 때 말씀을 전한 것처럼 여호와의 하나님의 그 눈이 돌봐주시는 땅 가운데 항상 그 위에 있는 것처럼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들 가운데 풍성함으로 역사하여 주시되 필요에 따라서 때에 따라 공급하여 주시고 때에 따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며 때에 따라 소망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때에 따라 예수함께교회 이 아름다운 예배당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요, 복음에 목말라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목말라하는 예배자들로 성령의 열매로서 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는 우리에게는 소망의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예수함께교회의 비전은 바로 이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작년에는 어떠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바른 정체성의 고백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바른 정체성의 고백이 분명히 있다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실 때에 정체성을 말씀하시고 사명을 말씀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체성이 바를 때에 사명이 감당되어지는 것입니다. 정체성이 흔들린다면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함께 교회를 세우실 때 내가 너희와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 가운데 이 교회를 세워주신 바 바른 정체성의 고백은 물론이거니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삶을 마땅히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첫 시작으로 나팔을 불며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심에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심 속에서 노아에게 약속하시고 언약하신 것처럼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밝히 보이시고 일러주신 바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며 광야 생활 그 긴 시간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 긴 시간을 그들이 허비하기도 하고 훈련과 연단의 시간으로 보내기도 하였지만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짐을 경험한 바 된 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사랑이요 그 가운데 신실하심의 은혜가 부어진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도 예수함께교회 속한 성도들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영혼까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과 통치하심을 받아 누리며 풍성함의 역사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일들을 목도하고 그 가운데 확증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는 예수함께교회에 속한 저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하여 보이지만 반드시 이루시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를 비롯하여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드린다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주를 바라보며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교회의 오 대 사명을 잘 기억하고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하나 균형을 이루고 그 오 대 사명이 균형 있게 지향되어짐을 통하여 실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범적인 교회가 예수함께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사실 시작을 보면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전체적으로 아니 교회적으로 볼 때도 결코 녹록한 환경이나 모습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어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 확신이 있는 믿음이 있고 확신 가운데 나아갈 때 그것이 소망이 아니라 실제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 전적으로 어느 거 하나도 빼어놓지 않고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이시지만 그 가운데 너무나도 은혜가 되고 너무나도 기쁨이 되는 것은 그 하나님은 실패가 없는 사랑, 즉 신실하심으로 반드시 이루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함께교회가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저를 비롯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한 명 한 명이 진정으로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또한 그 안에서 누리는 평강과 능력과 지혜와 소망 가운데 함께한다면 예수함께교회가 봉담 이 지구는 물론이거니와 이 망고타운부터 시작하여 봉담 이 지구 더 나아가 한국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로 반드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함께 열심을 다하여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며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열심을 다하여 주 안에서 함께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팔을 불며 새해를 맞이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들에게 계획하시고 예비하신 그 일들을 밝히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